안녕하세요. 아지윤성 이윤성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보소에서 나온 아웃도어 하드케이스 와인잔입니다. 자, 요즘에 예슬이랑 저랑 와인을 굉장히 많이 즐기는데요. 요즘에 또 캠핑도 많이 가잖아요. 캠핑에 갈 때 와인잔을 갖고 가는 게 정말 하나의 큰 문제로 다가왔었습니다. 그래서 구매한 게 이 하드케이스입니다. 어, 보소에서 나왔고요. 이렇게 두 잔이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유리잔을 선호하지만 이 제품은 유리잔 제품이 아니라 플라스틱 제품이고요. 부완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것은 짜잔! 이렇게 돌려서 딱 해주면 정말 이쁘고 깔끔한 정말 와인잔이 바로 완성이 됐습니다. 사실 이 모양 그대로 캠핑에 가져갈 때는 많이 불편했어요. 그리고 유리잔을 가져가면 깨질 수도 있었고요. 근데 이 제품은 유리잔이 아니기 때문에 아웃도어에 정말 최적화된 플라스틱이고 <laughs> 보니까 이 부분이 지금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. 자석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지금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세요. 여기 이 부분을 탁! 자, 기분 좋은 소리. 탁, 탁, 탁. 이렇게 자석으로 딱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안정성을, 안정감을 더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두 제품이 두, 구매가, 구매를 했고요. 지금 저희는 이 제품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쿠팡에서 구매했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을 구하니까 이렇게 와인 따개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. 사은품으로 받은 와인 따개라서 사실 큰 기대는 안 했지만 제품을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보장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보소 아웃도어 와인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거나 제품에 대해서 문의사항은 언제나 연락주세요. 안녕!